혹시 챗지피티나 제미나이에게 여러분의 브랜드 이름을 검색해 보셨나요? 만약 에이아이가 내 회사에 대해 엉터리 거짓말을 하고 있다면 어떨까요? 우리는 이걸 에이아이의 할루시네이션, 즉 환각 현상이라고 부릅니다. 에이아이는 정보가 부족하면 소설을 써버리는 버릇이 있거든요. 고객들이 이 거짓말을 믿기 전에 지금 당장 바로잡아야 합니다. 거짓말쟁이 에이아이를 참교육시키는 방법 딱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. 첫 번째, 회사 소개 홈페이지부터 완벽하게 고치세요. 에이아이는 여러분의 공식 홈페이지를 가장 먼저 봅니다. 누가 언제 무엇을 하는 회사인지 팩트를 명확하게 적어두세요. 두 번째, 제삼자의 입을 빌리세요. 위키백과나 신뢰할 수 있는 뉴스 기사, 리뷰 사이트에 우리 브랜드가 언급되게 만드세요. 에이아이는 남이 해주는 말을 더 신뢰하는 경향이 있습니다. 세 번째, 구조화 데이터를 심으세요. 이건 좀 어려울 수 있지만 개발자에게 schema markup 적용해줘 라고 말하면 됩니다. 에이아이가 밥을 숟가락으로 떠먹을 수 있게 정보를 잘게 쪼개서 떠먹여주는 기술입니다. 결국 에이아이에게 정답지를 쥐어주는 건 바로 여러분입니다. 지금 당장 에이아이에게 우리 브랜드를 물어보고 잘못된 정보가 있다면 오늘 알려드린 방법으로 수정해보세요. 브랜드 평판 관리는 이제 검색 엔진을 넘어 에이아이까지 확장되어야 합니다. 더 유익한 에이아이 마케팅 꿀팁이 필요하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.